비전공자 입장에서 어떠한 것들이 어렵고 어떻게 가르쳐줘야지, 그리고 컴팩트하게 가르쳐줘야지 늘 고민하고 컴팩트하게만 수업을 한다고요. 보통 일정한 하중이 작용하면요. 자, 변형률은 이렇게 일정해야 돼요. 변형률도 이렇게 쭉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고개를 쳐들면 안 돼. 고개를 쳐드는 건 증가하는 거야, 증가. 자, 이게 핵심이라고요. creep의 핵심. creep의 핵심이 증가인데 여기서 확 이렇게 역류가 되겠죠. 근데 역류가 될 때 이렇게 서지 탱크가 있으면 물을 여기서 흡수해 주는 거예요. 에너지를 흡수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적당하게 압력이 올라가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에너지를 흡수해 주지 않으면 여기가 이제 파손이 발생하겠죠. 그러한 역할을 이 서지 탱크가 하게 됩니다. 또 이렇게 됐을 때는
자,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텐트가 있고 목조주택이 있고 오피스 빌딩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건물이 제일 안전하죠? 그죠? 빌딩이죠. 그래서 텐트는 카테고리가 1, 목조주택은 카테고리가 2, 오피스 빌딩은 카테고리가 3에서 4에 해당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어 시스템의 안전구조를 설정하는 거거든요.
수험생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짧은 시간 단기 합격을 위해서는 단 1초라도 불필요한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산업안전지도사 2차 시험은 비전공자가 독학으로 치르기엔 다소 부담이 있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비전공자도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게 구성하였습니다. 생각하는 기계안전에서 출간한 산업안전지도사 180 핵심 서브노트 교재를 가지고 모두 풀어서 이해시켜주기 때문에 혼자서 학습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드릴 겁니다. 또한 실력과 자격을 갖춘 교수진이 강의를 진행합니다. 먼저 기계 전문가 테리쌤이 비전공자도 이해하기 쉽도록 문제 64번에서 120번까지의 기계공학 파트를 먼저 런칭하였고, 나머지는 이 마침표가 강의한 파트를 1월 말경에 출시할 예정이니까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강의는 경험한 것을 전달해야 합니다. 마케팅에 현혹되어 비전문가가 책만 읽어주는 듯한 양심 없는 강의가 아니라 해당 분야를 전공하고 다년간의 안전 경력과 단기 합격의 이 노하우를 가진 강의를 수강해야 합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수강생 케어 서비스를 통해 퀄리티는 높이고 가격 부담은 줄여드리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댓글을 참조하시면 되고요. 생각하는 기계안전이 합격할 때까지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